안녕하십니까, 저 전국의 인생음악입니다. 오늘은 천구백칠십 년도에 나온 십 원짜리, 요거 이제 적동전이고 이쪽에 있는 게 이제 황동이라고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, 이제 요거는 박용식 선배님께서 저에게 보내주신 적동전 스무 개가 있어서 이번에 뒤집기에서 나온, 어, 적동전 삼십 개를 분류를 해서 총 오십 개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우체국 십 원짜리 롤에다가, 어, 재사용해서, 어, 한 롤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이렇게 하나 집어넣고 다 집어넣으면 돼요. 여기 이렇게 해서 또 이제 박용식 선배님께서 주신 스무 개도 일로 이제 들어가고요. 그래서 총 오십 개를 이렇게 놓습니다. 이 적동전 같은 경우가, 어, 다른 것보다 좀 잘 안 나오더라고요. 황동은 좀 많이 나오는데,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든 다음에 요거를 이제 왜 이런 식으로 하냐면 그냥 제 취미입니다. 제 취미 생활로 해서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에도 하나 넣어주고, 그리고 이제 구구도안만 들어가다 보면 이렇게 공간이 남거든요, 끝에가. 그래서 말릴 때 잘 안 말리니까 요 딱 그 말렸던 자국만큼만, 말렸던 자국만큼만 잘라 주시면 돼요. 그럼 공간이 이만큼 또 생기거든요. 그러면 여기를 이제 순서대로 하나씩 이제 다시 말아서 안쪽으로 넣어 주시면 돼요. 저거를 그냥 했더니 공간이 생겨 갖고 나중에 다 우두두두두 떨어지더라고요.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마른 다음에, 그럼 칠십 년도 보이죠? 이쪽도 칠십 년. 그래서 적동전 이렇게 보이면 미리 써놨던 거에 요 부분이 이제 나중에 풀려요. 요 부분이 풀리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칠십 년 이제 적동전 이렇게 돼서 된 거죠. 그러고 나서, 어, 주악 이제 보관하는, 어, 투명한 케이스가 있거든요. 투명한 케이스 여기다가 같이 보관을 해주면 뭐 금상첨화죠. 이런 게 없으면 그냥 요대로 놔둬도 되는데, 이렇게 해서 붙여주고 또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천구백칠십 년 우체국 롤 재사용해서 만든, 아, 십 원짜리 오십 개 한롤 만들어 봤습니다. 천구백칠십 년 적동전 십 원짜리 오십 개 한롤 오백 원입니다.